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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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요? 네. 안녕하십니까. 줄타는 어름산이 한용섭 머릿속에 인사드립니다. 식사는 하셨어요? 저희도 안 했어요. 왜 안 했어요? 음, 우리는 왜 하는 줄 알아요? 여러분들 박수 먹으려고 안 했어. 아무튼 이제 이천십구 년 서울 무형문화재 축제 찾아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좋은 추억 되시기 바랍니다. 여보게!
아이씨고!
아, 밑에서 줄위까지 여러 손님들이 걱정이 올라왔는데 여기서 저기까지 건너가기가 앞을 내다보니 구만리요 땅을 내려다보니 청길 낭떠러지로구나.
그렇지. 아이, 그렇지.
또 저기까지 건너가야 하는데 그냥 건너가면 재미가 없고 국가리 장단을 줄위에 탁하니 얹어놓고 한번 가보는 것이렸다.
그렇지.
덩크! 여보게,
얼씨구, 나이, 나이, 에, 가슴이 벌렁벌렁하네 지금.
난 더 벌렁벌렁하네.
아니, 그 저기 오신 관객분들께서 알아주셔야 될 게 오늘 바람이 되게 많이 붑니다. 예, 바람 불면 줄꾼이 줄을 못 타요, 어름산이가. 그래서 저희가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할 때 좀 이렇게 그 박수 좀 많이 쳐주시고요. 그 바람 불 때는 좀 저희가 기다렸다 탈 거니까 좀 시간이 있더라도 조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다릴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지.
우리는 그래야 나가. 우리는 박수 먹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바람 난리 났다. 여보게 난리 났네.
여보게,
말도 못하겠네.
그러게 많이 춥죠? 저희는 얼어 죽겠어요. 자, 또 저기까지 건너가 하는데 타령장단일세 덩컨.
그렇지! 지금 빨리 가. 빨리 가. 어휴. 여보게 건너가니까 바람이 부네.
아이,
어우, 다행이네.
다 와서 다 와서 불어.
그러니까 어우, 난리 났네.
아이고 미치겠다.
여보게 먹고 살기 힘드네.
아이, 너무 힘들다. 야, 지금 또 안 분다.
어, 지금 타세.
뒤로 한번 가보세. 덩컨. 잘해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박수를 많이 치니까 잘 나오는 것 같아. 아, 근데 박수를 많이 치는데 추임새가 안 들려. 자, 추임새 한번 따라해볼게. 얼씨구! 잘한다! 좋다!
좋다.
잘생겼다!
어?
잘생겼어요? 얼굴 보여? 난 여러분들 하나도 안 보여.
그 저기 위에서 보면은 잘생겨 보이고요.
보여요?
내려오면은 요 박살났어요.
<laughs> 줄 위에서만 잘생긴 소리만 들어요, 저는. 아따, 바람 봐라.
살살하세.
어이.
음.
여보게!
얼씨구.
이번엔 무슨 재주인고 허니?
그렇지.
양반 걸음 흉내를 한번 해보세.
아유, 멋있지.
부유층 양반들은 걸음을 걸어도 기세 당당하게 걷네.
어허이.
어찌나 느릿느릿하게 걷는지 국거리 장단을 줄위에 딱하니 얹어놓고 한번 가보는 것이랬다.
음. 가보세.
덩컨!
아니,
여보게.
다 와서 불어.
그러니까 희한하네 오늘.
아이, 미치겠네.
뭐 고기쯤 가면은 한 두 발 남겨놓고 바람이 그렇게 확 다 부네.
아유, 큰일이다.
난리 났다.
아유. 자, 여보게, 다음 주에 줄세.
아이고. 지금 저기 어름산이가 입이 바싹바싹 말라요. 어. 제가 잠깐 여보게 잠깐 이때쯤 나올 때가 됐네.
이번엔 아낙네 흉내라. 아이, 뭐가 나와?
나올 때가 됐네.
물이 나와? 뭐가 나와?
아니요, 저기 이제 이제 며칠 있으면 김장철들 되는데 하얀 배추잎도 좀 나오고 나올 때가 됐네.
어, 어. 나올 때 됐어?
나올 때가 됐어.
안 나오는디 뭐.
아, 일단 기다려 봐봐. 나올 때가 됐네. 나왔네, 나오네.
나왔네!
어이, 좋네.
감사합니다.
어, 밑땅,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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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어이, 어이, 참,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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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건강하세요. 이런 건 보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배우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보고 배우라고 이렇게.
나오셔.
응.
왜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그럼 일단 한번 가보세요. 바람 안 부네.
그러게.
가세.
자, 이번엔 무슨 재주인고 허니?
그렇지.
아낙네 흉내를 한번 해보세.
어이, 가세.
부유중요. 아, 예. 아낙네들은 치마를 옆구리 슬쩍 끼고 버선발로 깊이 묻고 점잖게 아장아장하게 걷네.
어이씨고. 어허이. 그렇지, 좋지.
그런데 요즘 여자분들은 어떻게 걷는고 허니?
어떡하니?
뾰족 구두를 신었으니 엉덩이는 하늘 높이 뾰족 올라가고, 요놈의 엉덩이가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동쪽으로 갔다 서쪽으로 갔다 아주 오도 방정을 떨면서 가는데 힘으로 한번 가보세요.
어허이. 삐쭉하고 올라가고. 어헤이.
정경유컴!
여보게.
아이,
아, 진짜 딱 그러네. 저쪽에서도 한 세 발자국, 이쪽에도 세 발자국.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러게 오늘 딱 줄타기가 딱 그러네.
빨리 다음 주에도 한번 해보세요.
그래, 가보세.
이번에 무슨 재주인고 허니?
아이씨고.
여기 오신 분들 각 가정에 안 좋은 것들을 내가 다 추려가지고 외무로 정성껏 실어서 요 앞 한강 수심이 제일 깊은 곳에다가 내가 몽땅 갖다 버릴란다.
아, 좋지.
타령있세 덩덩.
여보게, 그 정강이 나만 아나?
아이, 괜찮아. 난 보호대 차가지고
난리 났네. 먹고 살기 힘드네.
먹고 살기 힘들어. 아무튼 이렇게 안 좋은 것들을 내가 다 갖다 버렸기 때문에 박수를 적게 치신 분들은 한 달, 박수를 많이 치신 분들은 일 년, 한 달 일 년 동안 만사형통의 운수 대통이야.
그렇지. 그렇지. 잘 온다.
자나나, 자, 이게 덕담 한번 했으니까 또 가야지.
그렇지. 가야지.
어.
어, 가보세요. 이쪽으로 건너오세요.
이번엔 무슨 재주인고 허니 엽사홍제비라는 것을 한번 해보세.
얼씨구. 어허이.
두 다리를 오른쪽 탁하니 떨어뜨리고 그 반동으로 올라오는데 타령장단으로 한번 가보세.
그렇지. 아, 튀어나오지.
덩컹.
매보게, 그거 내려올 때 그거 저기 그거 괜찮나?
아이, 그거 지금 타이밍 아니요.
아직 아니요?
어.
괜찮어?
아직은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어, 쓸만해.
쓸만해? 어.
지금 괜찮아. 자, 여보게 다음일세.
얼씨구. 어이.
이번에는 싸홍제비란 것을 한번 해보는데 휘무리로 한번 가보세.
어, 좋지.
덩커.
여보게, 터졌네. 터졌어. 난리 났어. 어, 옆으로 샌다 그거.
너무 아프다.
저 받아줘요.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남의 고통 자기 행복이라고 그냥 아주 신났어?
저, 저, 저 젊은 언니들이 너무 좋아해.
<laughs> 여보게, 내가 이렇게 아파야
어이, 여보게 잠깐만. 요때, 요때 또 나와야 되네.
안 나와.
안 나와. 오늘 여기 서울 인심이 야박하시네. 나온다. 뭐 또 나.
나왔네! 어이구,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맙.
또 안 나와? 아, 그렇지.
뭔가 다 나온다. 야, 뭐 나온다.
아이고, 뭐야? 아, 그렇지.
아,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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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아이고.
<laughs> 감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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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떨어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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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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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 언제 주려고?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야, 그거 저 줄 타는 거보다 그게 더 힘들다.
여보게.
야, 뭐 또 나온다.
아이고, 어르신이 나왔다. 올려줘야지. 뭐 하는 거요?
야, 저거 어떻게 해, 저거 누가 올려줘라, 야, 저.
어르신을 올려줘야죠.
야, 좀 들어줘라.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마워.
건강하세요. 우리 어르신은 항상 훌륭한 사람 돼야 돼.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 삼천 원 아프면 안 돼.
아이고. 아유, 야, 지금도 훌륭해, 저 친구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고, 두 번째 어르신이다. 아이고, 키가 부쩍 클 것 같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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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이고, 이 조용 나온다.
점프만.
야, 야.
음이 하체.
어허, 야, 야, 아이고야.
아이고, 잘한다.
야, 멋있다.
키 많이 클 거예요.
아이고, 아이, 많이 커야지.
어. 아이고, 어.
여보게, 그거, 그거 터지니까 막 나온다.
막 나와.
너무들 좋아하시네. 아니, 여기 왜 이래? 이게 너무 좋아해.
늘 데가 없어요. 여기밖에.
여보게, 아이, 그만하고 얼른 타세.
어. 자, 여보게.
아씨가! 아야야야야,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아이고, 줄을 못하네. 아이, 그거 막 나온다, 야. 아이고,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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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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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알! 알!
아이고, 하나 더!
같이 해줘. 셋!
셋! 자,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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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
가이고!
아이고. 아이, 숨 찬다. 내가, 아이, 줄 타는 거보다 그거 받는 게 숨이 차.
이제 나오지 마.
어, 이제 좀 이따, 좀 이따.
왠지 알아. 시간 없디야. 빨리 해야 된대.
어, 안 돼, 빨리 해야 돼.
어.
여기 지금 그만하자.
딱 두 가지만 제조하고 갈 거예요.
어, 가셔.
박수 많이 치셔야 다 아시겠죠?
와, 저기 환성도 지르네. 저 친구는, 어, 가세, 그래.
자, 여보게! 이번에 무슨 재주인고? 아니, 하고 갈게, 하고! 하고! 자, 포착이를 한번 해보는데, 장단 힘으로 가보세요.
아이, 코를 찬다고.
동컷!
아니 뭐 빨리 오라 했는데 오천 원짜리 주는 게 지금? 아미? 아, 아, 아,
야, 비슷하다, 비슷해.
아, 차이나, 아, 차, 어디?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어, 어, 어.
고마워요.
아이고, 여보게, 그 코차기 했는데 어떻게 하얀 코가 줄줄 나왔는가?
어, 그러게 말이세.
어이,
어우, 씨, 다리 지, 지날 뻔했어. 아. 자, 여보게, 안 되었다.
얼씨구. 그래, 그래, 가보세.
신기술 하나 하자.
뭐 나오나?
줄, 줄 위에서 덤블링을 한번 해보는데,
아이씨고, 오늘 이거 보여주려고.
원래는 안 깔고 하는데 여기가 바람이 막 부니까 혹시나 해서 깐 거예요. 근데 잘 안 될 수가 있어.
오늘 이거 보시면 저 좋은 거요. 어.
처음 보여드리는겨.
어, 제일 좋은 거요 오늘.
처음 시도하는 거야. 자, 때려라. 힘으리. 예!
여보게,
어때요? 내가 성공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성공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럴 때 원래 앵콜 하나 나오는데 안 나오네.
잘생겼죠? 아이고, 아이고, 나온다, 나온다. 아유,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뭐 내가 얘기했는데 무슨 앵콜이요? 안 해. 자임상 있어. 이게 얼마나 어려운, 어려운 재주인데.
어우,
됐어. 아, 삐졌어.
형복이 한 번 더 하세.
앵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고마워요.
아니 계속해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절로 가야 돼. 여기가 안 좋아.
여기가 안 좋아. 어, 여기, 여기, 여기.
한 번 더? 아이고, 아까 잘 됐는데 <laughs> 오늘 안 되면 어떡하지? <laughs> 자, 여보게 때려라!
열시고.
감사합니다. 마지막 거는 퍼포먼스예요.
감사합니다.
네, 멋진 공연을 펼쳐주신 줄타기 한용삼님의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